네, 여러분들 국화 and 유하 유튜브에 올릴 우리 포피플레이타임 진짜 개짱 무섭다고 해가지고 제가 원래 좀 공포게임을 좋아해서 좀 자주 하는 편이거든요. 좀 무서운 것도 좀 덜 느끼는 편인데 이게 진짜 그렇게 무섭대요. 요즘에 지금 뜨는 게임이라 해가지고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쫄리네. 무섭네. <laughs> 벌써 무서운데? 저도 무서움이라는 걸 아는 사람입니다. Welcome. 아씨. <laughs> 그래픽 프레임 괜찮은 것 같고. 아, ESC를 누르면은 예, 멈출 수 있다는 것 같네요. 가볼까요? 뭐지? 일단은 홀을 기준으로 왼쪽부터 뒤져볼게요. 키는 약간 시프트로 달리고 그런 건 똑같네요. 이 인형 일어나는 거 아니야? 너무 수상한데? 눈 감고 있는 거 보니까 나중에 눈 뜰 것 같거든요? 공겜의 법칙. 아, 2로? 아, 4개를 눌러야 되는 건데 4개 이상은 안 눌러지네요. 이걸 찾아와야 되는 것 같다. 뒤쪽은 갈 수 있네, 뒤쪽? 하지만 문이 열리지 않았다. Gift shop. 아, 기차다. 뭐 힌트 같은 게 있나? 이건가? 설마? 초록, 분홍, 노랑, 빨강인가? 한번 해보자. 이거거든요? 아니고요. 맞네. 순서대로 하니까 맞네. 겜잘스 아니야, 겜잘스? 이게 뭐죠? 아이템을 얻었다. 뭐 더 없나? 일단 이거 봐볼게요. 이걸 플레이를 어디 있다 할까? 여기 있다. 아, 파란색 테이프에다가 플레이타임. 지금이 무슨 시간? 노는 시간! 와, 문 서서히 열리는 거 봐. 이게 바로 공포게임이지. 됐다. 아, 왼쪽 키는 왜 안 나오지? 왼손은 왜 없지? 또 왼손은 또 따로 구해야 되나? 오. 하고 떼는 건데? 신기합니다. 포피 want to play. 포피야 놀자.
어? 일로 가는 건가? 그거는 <laughs> 아닌 것 같죠? 여기에서 이제 다음 구역으로 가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파란색 손자국이 생겼다. 아, 이렇게. 지옥의 문이 열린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안녕, 포피야! 아, 니 포피 아닌 것 같은데? 안녕. 너 영상으로 자주 봤어. 하이파이브 각? 쳐다보는 거 아니야? 이노베이션. 요거는 양쪽 다 있어야 되고요. 요거는 한쪽만 있어도 되네요. 어? 파워. 뭐가 떨어지는 소리가 났는데? 쨍그랑 쨍그랑하고 안 열린다. 열쇠 떨어지는 소리 났는데? 여기에 왜 피자국이 있을까요? 찾아보자. 쨍그랑하고 열쇠 떨어지는 소리가 났거든요? 아니면 어디 위에 있나? 뭐 흔들리는 것 같았는데. 아! 이거야? 왜 네가 갖고 있니? 나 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오, 무서워. 이게 머리가 다 잘려있냐? 후레쉬 같은 건 없나 보네요. 일단 요거를 작동을 시켜야 되는 것 같은데. 고압 이거다. 볼까요? 이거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Touch the with. 이렇게? 전기가 들어와. 공 하나를 더 찾아야 되나? 아, 근데 짧다? 아닌가? 됐다. 오, 퍼즐 해결? 뚠뚠뚠뚠. 역시 넌 사라질 줄 알았죠. Make a friend. 친구 없는 우리들 오면 되거든요. 저기로 괴물의 팔이 사라집니다.
Stairway to hell. Shit! 여기 가야 돼, 꼭? 가야 됩니까, 여기 꼭? <laughs> Fuck. 파란색 길이 있어요. 얘가 이 공장 마스코트 같은 게 아닐까? 그리고 포피는 인형인 거고. 여기 보니까 또 노란색 테이프를 갖고 와야 되나 보네요. 노란색 테이프를 가지러 갑시다. 그러면은 인형 뽑기 같은 게 있는데? 뭐죠 이게? 버튼을 누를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이게 뭘까요? 뭘 먹었어. 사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일단은 일로 넘어가야 되나? 넘어가야 되고. 이것도 뭐야? 이것도 뭔가 도전과제 같은 건가? 또 이건가? 얘는 아닌 것 같아요. 노란 테이프. 애들 머리가 있냐? 노란색 테이프. 어? 아, 색깔별로 이걸 다 모아야 된갑다. 그러면 이제 노란색만 있으면 되거든요? 노란색? 노란색? 아, 이렇게 문을 여는구나. 오, 이거 좋은 아이템인데? 여기는 쇼컷인가봐요. 그러면 됐다. 뭐지? 된다. 됐다. 오, 뭐야. 오, 나한테 빨간 손 갖다 준다. 게이득. 오, 약간 포탈 같아. 약간 orange gun, blue gun 얻었던 그때처럼. 자, 여기 있습니다. 이거는 오른쪽 클릭이겠죠? 왼쪽, 오른쪽, 이렇게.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를 냈을까? 이런 식으로 아이디어, 게임이, 아이템이 있고 이렇게 진행이 된다는 걸. Do not enter. 갇혔나? 아, 따로. 뭐지? Grab. 1번을 먼저 눌러야 되네. 막 올라가지지가 않아요. 아, 여기 있구나. 여기도 안 돼요. 1번이 먼저 있지 않을까? 이거 올라가져요. 올라왔습니다. 1번 잡고 얘로 다. 그리고 2번에 가서 오케이. 무섭죠? 쫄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나를 쫄리게 하는 게임은 오랜만이에요. 이거야. 공게임이 뭐가 나온다고 무서운 게 아니거든요. 분위기를 조성을 잘해야 돼요. 네, 분위기 이렇게 딱 이 쫄리는 이걸 갖다가 조성을 잘해야 돼요. 일단 도착했습니다. 아직 크게 괴물이 쫓아오고 그러진 않는 것 같네요. Needs power. 여기에 뭔가를 올려놓는 게 있고요. 이게 1시간, 잘 깨면 1시간 안쪽이겠죠? 그 다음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일단은 확인을 해보고 계단 타고 올라가죠. 아이템 먹는 게 없으니까. 새로운 공겜은 언제나 환영. 근데 나도 공겜을 어머, 이거 찾는 게 있네. 아이고, 딜 받은 건가? 아, 이 데미지를 받으면 약간 이렇게 멈춰지는구나. 잠깐만요. 아까 그거 좀 바보같이 했다. 그러니까 그거를 갖다가 좀 잡았어야 했는데. 자, 스태미나는 없네요. 갓겜이죠. <laughs> 무한으로 즐길 수 있다? 갓겜이다. 무한으로 즐겨요. 자, 여기도 뭐가 있네요. 근데 게임이 그렇게 막 엄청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원형 있잖아요. 에임의 원형. 그런 거 같기는 한데. 이리 와. 됐어. 여기로 왔어. 이제 이걸 감어. 어? 어? 됐다! 아, 됐다. 뭔가 됐어. 여기 딱 바짝 붙어가지고 했거든요? 된 거 아닐까? 방금 뚝뚝 이렇게 떴으니까. 아, 이렇게 좋아할 때가 아닌데. 이런 게임이 아닐 텐데, 이거. <laughs> 이렇게 하는 게임 아닐 텐데. 크크루 삥빵뽕. 내 말이 이렇게 하는 게임 절대 아닌 것 같거든요. 뭐야. 어우 씨, 뭐지? 줌보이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북한. 뭐지? 열어주세요. Power on이 된 거잖아. 문 좀 열어줘. Nobody lives without a toy. 아, 장난감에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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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장난감 아닌데? 아, 이걸 땡기는 거구나. 뭐가 나와. 아, 장난감 공장 만드는구나, 장난감을. 아, 이걸 못 봤네. 대놓고 빛나는데 이걸 못 봐? 역시 나야. 이리로 나오지 않을까? 그러면? 아, 이렇게 먹었어요. 됐다. 아니, 내가 더 무서운 거는 이 캐릭터 발소리 있죠? 이 캐릭터 발소리가 걷는 대로 이렇게 살짝 따라오는 게 아니라 살짝 뒤에 들리거든? 살짝 밀리거든요? 걷는 소리가. 그게 더 무서워. 뒤에 누가 따라오는 것 같아가지고. 혹시 이 게임 보고 오신 분? 아, 이런 거 보고 와야 개꿀잼인데. 어씨, 깜짝아! 잡힌다! 살려주세요. 와, 깜짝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 아무리 봐도 저 팔로 날 잡으러 올 것 같은데? 어씨, 깜짝아. 조졌다! 야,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인형이 없는데? 야, 저거 움직이는 것까지 소름 끼쳐. 이거 어떻게 해? 주위를 둘러봐? 이 얼굴 너무 소름 끼쳐. 알려달라는 게 아니니까 그냥 가만히 냅두세요. 알았죠? 이거 어떻게 해야지? 그러면은 그거를 알려달라고 착각하는 애들이 있단 말이죠. 죄송합니다. 욕해서 죄송합니다. 이것은 진실의 소리야. 아, 빡! 빡! 우! 뭐야? 와, 장난 아니다, 이거. 와, 이 게임 장난 아니네. 와! <laughs> 아, 시댕! 여기 아니야! 죽었다, 죽었다, 이거. 어떻게 가냐, 이거? 여기 있다. Don't stop! Don't stop! Don't stop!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느려? 쟤도 같이 느려지겠죠? 아! 어떻게 이거? 이거 어떻게 해요? 다친 건가? 아! 이거 어떻게 해요, 님들? 어! 꽃을 찾으라고 했어. 와, 진짜 대박이다, 이 게임. 잘 만들었네요. 너무 귀엽죠, 이거? 일단 꽃을 따라가랬으니까 꽃 쪽으로 한번 갑시다. 그래도 그냥 가야지, 어떡하겠습니까? 어, 퍽. 갑자기 집이야. 갑자기 벽지야. 야, 무슨 인형 이빨이 저렇게 많어. 다 뽑아야 돼, 다 뽑아야 돼. 와, 개무섭네, 진짜. 씨, 미친 새끼들, 진짜. 여기 뒤에 파란색 문이 있거든요? 이거 잡고 밀어야 되는 거 아닐까? 잡는 데가 없나? 이 뒤에 누가 봐도 문이 있거든? 아, 소리 이런 거 하지 말라고. 그냥 가는 건가? 아, 포피야, 네가 문제지. 사실 얘가 애나벨이네. 이거 봐. 이거 장에 갇혀있는 거 봐. 얘가 이 사건의 원흉이야. 누가 봐도 얘죠? 예, 네가 범인이지. 네가 쟤를 수하로 부리는 거지. 너 다 알아. 그럴 것 같더라, 야. 네가 범인이야.
You opened my case.
뭐야? 아, 아쉽네. 아, 진짜 잘 만들었는데. 아쉽네요. 더 길었으면 좋았을 텐데.